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에스파뇰과 엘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파뇰입니다. 2승 3무 5패, 12득점 17실점으로 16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난 시즌에 비해 평균 득점은 올라갔으나 실점률이 더 높은 폭으로 상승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죠. 엘체입니다. 0승 3무 7패, 6득점 24실점으로 리그 최하위입니다. 사실상 강등이 확정됐다는 평가가 벌써부터 있을 만큼 좋지 못하죠. 수비 조직력은 붕괴됐으며 공격 패턴도 투박하고 단순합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 조금씩 득점을 해내고 있지만 완벽한 해답을 찾지는 못한 듯 보이며 직전 레알전에서도 0대3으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엘체가 리그 최하위에 머무르고 있지만 에스파뇰의 흐름도 좋지 못합니다. 순위 상승을 위해서라면 서로는 무조건 잡고 가야 하는 팀이고요. 비록 에스파뇰의 공격 패턴이 단조롭고 짜임새가 그리 좋지 못하더라도 엘체의 수비진은 무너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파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레알 베티스와 AT 마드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1부 5위의 베티스입니다. 나름 쾌조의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카디스 경기는 다소 아쉽지만 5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한 상황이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이 눈에 띕니다. 핵심 수비 펠리페 루이즈를 필두로 한 포백 라인은 견고한 모습이죠. 스페인 1부 4위의 AT 마드리드입니다. 마찬가지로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라요 경기도 승점 확보하며 4경기 무패를 기록 중인 상황이고 무엇보다 시메오네 감독의 수비 시스템이 부활할 것으로 주요했습니다. 핵심 수비 사비치 히메네스를 필두로 견고한 수비 라인을 구축한 모습이고요. 물론 앞서 언급했듯이 코어라인 요렌테, 코케가 부상 이탈하며 중원에서의 1차 압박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단 전문 3선 비첼 콘도그비아의 적극적인 수비 참여와 에너지 레벨을 통해 수비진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AT 마드리드는 최근 철저한 수비 시스템을 통해 최근 반등한 모습입니다. 단 핵심 채널 요렌테, 코케, 르마가 부상 이탈하며 전력이 다운그레이드된 상황이죠. 특히 극단적인 수비 시스템으로 인해 공격진의 득점 생산성 문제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베티스는 페키르 후안미의 부상 이탈에도 펠레그리니 감독의 체계적인 빌드업 시스템과 핵심 1선 이글레시아스가 건재한 상황입니다. 베티스의 승리를 점칩니다. 다음은 우디네세와 토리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디네세는 최근 두 경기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순위가 다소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아탈란타와 라치오 등 선두권 팀과 비겼기에 그리 낙담할 상황은 아닙니다. 주중 경기에서는 몬차에 패하며 코파 이탈리아 다음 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지만 리그에 집중할 상황이 만들어졌기에 어쩌면 팀이 원하던 결과일 수도 있죠. 토리노는 시즌 초반 연승을 달리며 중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지만 최근 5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주춤했습니다. 인테르와 나폴리, 유벤 등 강팀 상대가 많긴 했지만 홈에서 엠폴리 상대로도 인상적인 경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주중 컵대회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한 우디와 달리 토리노는 주전 대부분을 출전시키며 하부리그 팀을 잡아냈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에 대한 부담이 크고요. 블라시치와 라도니치 등 공격 자원들이 벤치에 대기할 원정팀을 우디네세가 두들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볼로냐와 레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로냐는 지난 라운드에서 나폴리 상대로 선제골을 넣었지만 승점을 따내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르나우토비치의 부상 이탈 속에 선발 출전한 지르크지가 골맛을 봤고 부진하던 무사 바로우가 풀타임을 소화하며 맹활약했기에 앞으로 반등을 노릴만 합니다. 레체는 최근 4경기에서 승점 5점을 따내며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무엘 움티티가 가세한 수비가 안정을 찾았고 퐁그라시치도 분데스리가 시절 정상급 센터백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 문제는 2선에 있습니다. 반다와 우딘 등이 나서고 있는데 최전방의 스트레페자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죠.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